장사꾼의 장애사회생존기 제목 세상과 소통하는 법. 저는 오늘도 장애인권 교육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가 어떻게 교육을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장애가 있어 이동하는 것과 컴퓨터로 작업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보조공학기기인데요. 보조공학기기란 장애인, 어르신 등이 생활을 더 편리한 방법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기기를 말합니다. 보조공학기기는 휠체어, 흰지팡이, 보청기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화면에 나온 조이스틱 형태의 마우스와 어마어마하게 큰 키보드는 제가 사용하는 보조공학기기입니다. 많은 보조기기 가운데서 제가 사용하기 가장 편한 것을 고른 것이에요. 이렇게 보조공학기기를 사용해서 문서 작업도 하고 강의안 작성도 합니다. 그럼 제가 보조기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실까요? 그런데 저는 언어장애가 있어 처음 만나는 사람과 의사소통이 어렵습니다. 그러면 청중과 소통을 해야 되는 강의는 어떻게 할까요? 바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음성변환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강의합니다. 이처럼 저는 저에게 맞는 보조공학기기를 이용해서 업무도 보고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보조공학기기는 제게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죠. 각자가 필요한 보조공학기기가 주어진다면 더욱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